왔냐? 강건마죠. 일단 작가의 모습을 갖다 많이 투영하면서 그리는 게 많이 있다 보니까 강건마가 제일 세지 않겠어요? 아니, 저는 강한 만화를 좋아해요. 처음에 문화생 때부터 들어올 때부터 좀 이렇게 좀 치고받는 만화 그런 쪽으로 많이 생각을 많이 하고 있었어요. 작품 방향을. 치고받는 거죠. 누가 더 세냐? 너 나하고 붙어볼래? 이런 어떤 느낌이죠. 그런 느낌에서 출발하는 거죠. 제가 짱이에요. 중고등학교 때부터 항상 짱이었어요. 럭키짱이죠, 역시. 럭키짱도 있고 마계대전도 있는데 뭐 럭키짱 108계단? 그리고 뭐 44단 콤보? 이런 것들을 많이 좀 생각하고 있어요. 최고로 좋아하는 액션 영화는 친구. 그리고 만화 쪽으로는 제 만화 좋아해요. 네. 액션씬 구성 같은 경우에는 제가 예전에 운동을 좀 했어요. 해가지고 도장이나 아니면은 이런 데서 또 실전 싸움도 많이 해봤거든요. 그래서 싸우면서 맞기도 하고 때리기도 하면서 그런 것 갖다가 좀 생각을 좀 많이 하는 편이에요. 그래서 그런 상황을 갖다가 캐치를 해가지고 생각을 해가지고 많이 그리는 경우가 상당히 많이 있어요. 실제적으로 건달 애들하고도 많이 부딪힌 적도 많고 패싸움도 많이 하고 하다 보니까 뭐 지금은 아니고 예전 생활인데 그런 면들이 많이 도움이 되죠. 걔네들이 내 액션을 참조해요. 요즘 나오는 액션 영화들 중에 제 거 참조 안 한 영화 하나도 없어요. 아저씨, 그리고 황해, 그리고 요즘 나온 저기 범죄와의 전쟁, 전부 다 참조한 거예요. 제대로 된 액션 게임인 것 같아요. 일단 화려한 타격 기술하고 불같은 콤보가 그게 볼만할 것 같아요. 주먹이죠. 피스트. 남자는 주먹이죠. 네, 앞으로는 만화 분야에 대한 여러 가지 분야에 다 준비를 하고 있어요. 그래서 단지 지금 제가 하는 성인 극화에 국한되지 않고 뭐 웹툰이라든가 아니면 일반 뭐 다른 만화류 쪽으로도 많이 진출할 생각이니까 많이 봐주시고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. 네가 생각하는 액션 게임의 최고는 뭐야?